안녕하세요 여러분, 솔도리입니다. 오늘 제가 택배 두 개 안 까둔 게 있어가지고 이거 깔 겁니다. 첫 번째 택배. 어이. 오, 고구마님 통판이 도착했습니다. 요 은혼 스티커, 요 은혼 스티커, 요거까지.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. 긴장. Good! 이거는 오! 오, 예쁜데. 긴장 포스터, 경찰 포스터, 그리고 경찰 엽서. 오, 잘생겼죠? 이렇게 왔고요. 요 메이드 세트를 시켰어요. 이렇게 메이드들은 두 개씩 시켰습니다. 다꾸에 쓰고 싶어서 두 개를 시켰는데 예쁘죠? 소구. 어, 갑자기 기억이 안 나. 근데 사실 제가 아직 다 은혼을 안 봤거든요. 그래서 이 중에 누가 제 최애가 될지 저도 궁금합니다. 이렇게 긴장까지. 그리고 증사. 이렇게 소고랑 히지카타. 지금은 히지카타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 우리 양이지사 카츠라. 어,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. 우리 해결사 친구 카구라. 아! 신파치, 그래. 신파치. 카구라, 긴장. 이렇게 왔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요 머그샷 엽서. 그래서 하나씩 보여드리면 이렇게 있답니다. 근데 저는 그냥 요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이게 제일 예뻐요. 그래서 이렇게 깡 끝! 오늘 또 택배가 도착해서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메일님 통판시킨 거 왔어요. 하나씩 봅시다. 우선은 요 포카 세트. 하, 노바라, 메구미, 이누마키, 오코츠, 토우지, 토우지, 어, 토우지 두 장이네. 고죠. 이 옥견, 옥견 진짜 귀엽지 않나요? 어, 이거 뒷면도 개발바닥. 귀여워라. 옥견이들. 그리고 우리 특급 네 명. 음. 개인적으로 이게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아, 그리고 진짜, 진짜 이거를 너무 갖고 싶었어요. 제가 이거 그 전에 통판해주신 엽서도 가지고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정사각으로도 하나 더 샀습니다. 음, 아, 이거 너무 예쁜데요? 그리고 박티켓. 아, 이번에 새로운 일러 해주신 건데 아, 예쁘다. 헉, 뒤에 박도 엄청 예뻐요. 청박. 이 일러스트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이번 신 일러 중에. 여전히 저는 이 일러가 최애 일러 같습니다. 진짜 예쁘다. 요거죠? 아, 너무 예뻐. 고조시. 캬. 그리고 요거. 하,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옥견이들. 아, 진짜 예쁘죠? 아이, 이거 두 장 살걸. 고조. 고조우시. 음. 그리고 요 조각 스티커 세트. 제가 아무래도 다꾸러다 보니까 하, 역시 조각 스티커에 제일 먼저 눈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시켰답니다. 요것도 예뻐서 마음에 들어요. 요 뒷돼지마저 너무너무 예쁘다. 음. 아주 아주 만족스러운 깡이었습니다. 오늘의 깡! 요것부터 보여드리려고요. 음. 오늘, <clears throat> 오늘 하이큐 쓰레기장 결전도 보러 갔고요. 거기서 짜잔! 요 캔마를 받아왔습니다. 제가 티켓을 두 장 예매했는데 이것만 두 개로 뽑은 거예요. 캔마만. 그래가지고 한 장은 지금 교환으로 보내놨어요. 그래서 이 비주얼 보드를 얻어왔답니다. 진짜 예쁘죠? 저는 주장즈가 너무 갖고 싶어서 그 주장즈로 교환을 구했어요. 나중에 오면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오늘 쓰레기장 결전 보고 요거 받아왔어요. 오!
다음은 아주 아주 오랫동안 잊고 있던 반택. 제 특친분이 아마 보내주셨던 것 같거든요. 이거 바로 뜯어볼게요. 어. 이거 보내주시는 것도 카게야마 토비오로 보내주셨어요. 이거 봐요. 카게야마 토비오. <laughs> 너무 센스 만점이셔. 그래서 이렇게 우리 영산이 두 장, 보건님 영산이를 얻었습니다. 진짜 예쁘죠? 그리고 세상에 이렇게 가득 많이 뭘 챙겨주셨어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귀엽다. 이거 갑타 라벨인 것 같거든요? <laughs> 근데 이게 너무 웃겨요. 이거 읽으시는 분들은 무조건 제 편만 들어주시고 안 들어주실 거면 나가세요! <laughs> 아, 웃겨. 그리고 마지막은 이 짱큰 택배. 어우, 빵빵해. 이렇게. 얍! 아이, 여기도 있네. 우선 우리 키르아부터. 아, 역시. 아니, 뭐야, 왜 이렇게 조그매? 생각보다 너무 작은데요, 사이즈가? <laughs> 아, 진짜 귀엽다. 이게 너무 미니 사이즈예요. 곤이랑 키르아. 아, 애기들이라고 사이즈 적게 만들어줬나봐. 이게 고조거든요? 좀 작게 만들어준 거 맞는 거 같죠? 이게 고조고 이게 곤인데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귀엽지? 그리고 크라피카랑 비교했을 때 요런 차이. 우리 크라피카 진짜 쩍벌남으로 내줬군요. 잘생긴 얼굴 보고 가세요. 그래서 요렇게 데려왔답니다. 곤부터 보여드리면 진짜 근데 잘 만들었어요. 음, 귀여워. 얼굴도 되게 잘 빠졌죠?
귀여워. 귀여워. 그리고 키루아. 귀여워. 뭐야 이 머리에. 귀여워. 이렇게. 이거를 아 요렇게 주먹콩 요렇게 해놨습니다. 귀여워. 음. 이 친구는 우리 코는 이쪽으로, 우리 크랍, 아, 우리 키루아도 아이고 아이고 요렇게 일단 나란히 놔둬야겠어요. 그럼 오늘 깡 여기서 끝! 오늘 택배가 도착했는데 뭐가 온 건지 모르겠거든요. 바로 뜯어볼게요. 이게 뭐지? 아, 홍님 태웅이 왔어요. 세상에 너무 예쁘다. 일단 패키지가 너무 사기인데요? 아, 너무 예쁘다. 어, 대박. 태웅이 포카, 증서, 엽서, 스티커 두 장, 그리고 요 엽서랑 이게 메인이죠. 얍. 아크릴 스탠드. 양면 아크릴이에요. 아니 너무 예쁜데? 요 아래 그 받침대도 그렇고.
짠! 와, 진짜 예쁘죠? 이렇게. 너무 예쁘다. 그래서 이렇게 도착했답니다.